저는 감옥을 두 번 갔는데 감옥에 앉아있으면 방탄조끼 입을 필요가 없어요. 국가에서 다 그냥 교도관들이 지켜줘요. 죄 많은 사람은 방탄조끼를 입을 것이 아니라 가장 안전한 국가 방탄시설 교도소에 가서 앉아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김문수 국민 위한 대통령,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김문수 대한민국 발전을 이끌어갈 김문수, 국민의힘 손잡아.
저는 방탄 유리도 없습니다. 바로 시민 여러분이 방탄입니다. 얼마나 죄를 많이 지었는지 이제는 방탄 입법, 법까지 방탄 입법을 만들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탄 삼 세트, 방탄조끼, 방탄유리, 방탄 입법, 이런 방탄 후보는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로 그냥 저 편안하고 안전한 곳으로 보내줘야 되겠죠. 저는 감옥을 두 번 갔는데 이 년 육 개월 동안 살았습니다. 감옥에 앉아있으면 망고에 방탄조끼 입을 필요가 없어요. 국가에서 다 그냥 교도관들이 지켜줘요. 여기도 동부구치소 우리 송파구 있죠. 이명박 대통령도 저기 들어가 계시면 안전해요. 여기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죄 많은 사람은 방탄조끼를 입을 것이 아니라 가장 안전한 국가 방탄시설 교도소에 가서 앉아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웃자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곰곰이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한테도 요즘에 우리 경호원들이 많이 부는데 저한테도요. 아, 지금 대통령 후보니까 혹시 해를 끼칠 일이 없을까 해서 지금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저보고 대통령 경호원들을 좀 붙여야 되겠대요. 아니 왜 나는 대통령도 안 됐는데 경, 대통령 경호를 붙이느냐 물어보니까 우리 지금 방탄조끼 입은 분이 지금 경찰 경호로 안 돼서 대통령 경호를 붙여야 되겠다 이래요. 나는 그런 청와대 대통령 경호실 같은 거나 필요 없고 나는 경호원 자체가 필요 없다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대통령 후보가 되어서 죽으면 죽으리라. 그래서 제가 잘못한 일이 있어서 죽으면 죽는 것이 우리 정치인이 가야 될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한테도 계속 지금 경찰관들이 따라다니는데 이분들은 상대 후보가 경호를 하니까 그 숫자만큼 똑같이 저한테 해야 되는데 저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저는 늘 그냥 지하철 타고 그냥 걸어 다니고 이렇게 해요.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앞에다가 유리를 갖다 놓고 그래도 불안해가지고 경찰 경호원도 또 부족해가지고 대통령 경호까지 붙여라는데 이런 대통령병에 환장한 사람들 정신 똑바로 차리고 도둑질은 안 해야 되지 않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저는 저 우리 안철수 의원님이 오신 저 판교 신도시도 제가 개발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철수 후보는 의사 출신이지만은 의사지만은 안랩이라는 그 바이러스 하는 안, 아, 안랩 아시죠? 안랩, 안랩을 창업하셨어요. 그리고 요즘엔 또 에이아이 부분에 얼마나 잘하신지 벤처, 에이아이 또 지금 의사도 코로나부터 다 잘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오늘 오셔가지고 연설도 잘하시는데 박수 한번 크게 보내드리세요. 그런데 저 판교 신도시도 제가 하고 또 수원에 보면 광교 신도시가 있어요. 이거는 대장동보다 열 배 이상 큰 데예요. 그리고 다산 신도시도 아주 큰 데고 평택의 삼성전자 고덕단지 백이십만 평인데 대장동 네 배가 되는 그런 큰 산업단지예요. 그리고 동탄에도 우리 연구단지 같은 거 제가 하고 파주에도 가면 엘지 엘시디부터 그 많은 개발을 제가 했는데 대장동보다 수십 배의 개발을 했지만은 제가 조사받는다 소리 못 들어보셨죠? 제 측근이 구속됐다 소리 못 들어보셨죠? 제 측근이 수사받다가 갑자기 의문사 한 거 못 들어보셨죠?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김문수!
그러면 그러면 어느 게 정상이냐? 저처럼 아무리 개발해도 멀쩡하게 잘 방탄조끼 안 입고 다니는 사람이 정상입니까? 그거 삼십만 평 그거 하고 지금 재판을 다섯 개 받고 죄목이 열두 개가 되는데 이거 죽은 사람이 얼마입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온 나라를 다 뒤집어 놓을 수 있는 대통령이 돼가지고 이 사람한테 개발권을 맡기면은 여러분 얼마나 많이 죽어야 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감옥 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이 막아주시죠? 언제 막으십니까? 유월 삼일 날 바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한 표로 깨끗한 사람 뽑아야 되지요? 방탄조끼 입고도 불안해서 방탄 유리까지 쳐놓고 그것도 부족해서 경호원들을, 대통령 경호원들을 더 보내라. 그것도 부족해서 방탄법까지 만들었어요. 지금 거짓말 시켜가지고 허위사실 유포죄로 재판을 받으니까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국회에서 자기들 일방적으로 공직선거법에 허위사실 유포죄를 없애는 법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이것을 행정안전부에 통과시키고 법사위를 통과시켜서 본회의만 남아있어요. 이렇게 방탄법까지 만드는 사람, 이런 사람이 이제 국회를 가지고 마음대로 이 휘젓고 있을 뿐만 아니라 또 대통령까지 돼버리면 여러 가지 또 대통령의 그 면책 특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지금 대통령이 되면 재판받고 있는 거 다 뒤로 미룬다. 그것도 불안하니까 이제 법도 바꿔가지고 자기 지었던 공직선거법의 허위사실 유포죄 이런 거 다 법 자체에서 조문을 없애버렸어요. 도둑놈이 절도죄를 없애는 이런 법을 만들고 있는데 여러분 심판해야 되겠죠? 여러분 하실 수 있습니까? 그런데 저는 저만이 아니라 제 아내도 법카를 써본 적은 없습니다. 법카를 왜 그 어떻게 써가지고 법카 때문에 지금 또 여러 가지로 말이 많은데 여러분 이렇게 조금만 틈만 있으면 거기를 비집고 나오는 연탄가스 같은 사람, 이런 사람 대통령 뽑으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틈만 있으면 그냥 거기에 빼먹고 또 온갖 뭐 스시다 뭐 일제 샴푸다 이런 문제가 아니고 너무너무 심한 일들을 많이 하는데, 저는 지금 성남시장도 제 후배입니다. 성남시장도 여기 안철수 의원 후배인데 서울의대를 나와가지고 그 성남시장을 하는데 들어보면 도저히 이거는 자기가 뒤에 맡아보니까 말이 안 되는 일이 너무 많아요. 경기도도 제가 도지사인 거 아시죠? 제가 경기도지사를 두 번 했는데 한 번 할 때는 이재명 시장이 성남시장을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두 번 해가 지금은 이재명 시장 한 번 했는데, 저는 시장할 때 리먼 브라더스 금융위기가 세계적으로 와서 굉장히 세금이 안 걷혔어요. 세금이 안 걷혔지만 저는 공무원들 보고 우리가 절대 빚을 내면 그 빚이 전부 국민의 빚 아니냐. 우리 공무원들이 그 빚 갚냐. 국민을 생각해서 절대 빚지지 마라. 그래서 저는 제가 맡았을 때 빚을 과감하게 줄여서 상당하게 줄여놨는데, 이 우리 제 후임에 지금 이 방탄조끼 입고 다니는 이 사람은 맞자마자 빚이 늘어가지고 빚이 이 점 오 배 이상 늘어버렸어요. 그 돈 가지고 뭐 여기저기 돈 나눠주고 이렇게 해서 그거는 좋은데 또 북한에 돈 가져, 돈 갖다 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본인이 이 예산 빼고도 쌍방울의 돈을 가지고 또 돈을 북한에 갖다 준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부지사는 이화영 씨가 있어요. 이화영 부지사. 부지사가 지금 감옥에 가가지고 앉아있는데 징역 칠 년 팔 개월을 받았어요. 징역 칠 년 팔 개월은 굉장히 큰 겁니다. 그런데 도지사가 모르는 대북 사업을 부지사가 할 수 있습니까? 여기 눈만 멀뚱멀뚱하는 분인데, 그거는 다른 거는 몰라도 적어도 대북 사업은 반드시 통일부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대북, 통일부의 방북 허가, 방북 목적, 방북 사업의 내용 하나하나를 계속 전부 체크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북한은 유엔의 제재 대상 국가예요. 그렇기 때문에 통일부에서 오케이 하지 않으면은 부지사가 지 맘대로 북한에 돈을 갖다 줬다고요? 이거 가능한 한 겁니까? 저는 전 세계, 저도 대북 사업을 다 해봤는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새빨간 거짓말 하는데 이거 모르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그거는 뭐 지사가 모르는데 부지사가 뭐 돈을 좀 갖다 주고 감옥 가 있는 거야지. 그게 아니고 지금 이 방탄조끼 입고 다니는 이 사람도 지금 재판 중인 거 아시죠?
자, 저는 지금 우리 젊은이들 중에서 일자리가 없어가지고 오십만 명이 대학을 졸업하고 쉬었음 청년 들어보셨습니까? 그냥 쉬었음. 취업도 안 하고 구직도 안 하고 그냥 방콕 쉬었음. 이런 청년들이 일자리를 어, 일자리를 가지려면은 기업이 지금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전부 삼십일억 달러를 가지고 전부 미국에 투자를 하러 갑니다. 그러면 미국으로 이렇게 많이 나가버리면 국내에는 일자리가 줄겠죠. 저는 기업이 해외에 나가지 않고 국내에서 할 수 있도록 삼성전자도 절대 국내는 투자 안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제가 가서 이건희 회장부터 그 부회장 윤종용 회장, 그 밑에 사장들 전부 설득을 했습니다. 내가 땅을 굉장히 싸게 줄게. 그래서 제가 평택의 땅을 평당 사십육만 원에 줬어요. 이거는 내, 우리 도가 그 논밭인데 논밭 취득원가 그대로 준 겁니다. 일 원짜리 하나도 남기지 마라. 공무원들이 땅 장사가 아니지 않느냐. 기업이 미국에 가면은 백만 평, 이백만 평이 땅이 일 달러, 천오백, 천오백 원만 주면은 전부 땅 그저 가지고 가고, 또 세금은 칠 년을 깎아줘요. 세금. 그리고 미국에는 그 현대 기아 자동차 가 있는 데가 전부 목화밭에 하던데 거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동네가 전부 남부 조지아주에 이런 그냥 목화밭 하던 데를 공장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목화 따던 그런 뭐 미국인들 중에도 좀 얼굴이 검거나 조금 이렇게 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런 분들에게 이 공장에 일하는 직업훈련을 시켜가지고 이 직업훈련하는데도 한 몇십만 평 땅을 가지고 훈련 다 시켜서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에 대줘요. 그래서 훈련비도 필요 없고 땅값도 일 달러 천오백 원 하면 몇백만 평 사고, 그리고 세금도 다 깎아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공장을 끌고 가는데, 우리 대한민국은 민주노총 아시죠? 현대자동차 노동조합, 기아자동차 노동조합, 자동차 노동조합이 대부분이 민주노총인데 너무너무 세요. 이게. 말을 안 들어요. 여러분 노란봉투법이라고 들어봤습니까? 계약 맺지도 않은, 계약하지도 않은 그런 사장 보고, 예를 들면 정의선 현대그룹 회장이 저 밑에 하청에 하청에 하청 노조가 거기하고도 교섭을 하라 그러면 해줘야 돼요. 이런 식의 법을 만들어가 누가 우리나라에서 기업하겠습니까? 중대재해처벌법이라고 이거는 사람 하나만 죽으면 전부 다 구속을 시킬 수 있어요. 그 사장을 다 구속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사고만 나면 다 잡아넣는데 누가 우리나라에 와서 돈 벌려고는 오지만은 감옥 가려고 우리나라에 투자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걸 고쳐줘야 됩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외국 가지 말고 국내에서 마음 놓고 투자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요즘에 아직도 재판받는 거 아시죠? 구 년 넘게 재판을 받고 있는데 저렇게 오래 재판을 받아가지고 언제 내가 연구 개발하고 언제 지금 해외 수출하고 언제 직원들 제대로 해서 신제품 개발하겠습니까? 이런 사법 리스크를 덜어줘야만 기업이 하지. 대한민국에 오면 삼성이고 에스케이 최태원이고 롯데의 신동빈이고 다 감옥 간다. 그러니까 외국 자본이 가만 보고 있으니까 자기 나라 저 대기업의 회장들도 저렇게 감옥 가는데 우리가 한국 갔다가는 큰일 나겠네. 겁이 나서 안 옵니다. 이건 제 이야기가 아니고 미국 주한 미국 상공회의소 회장 제임스 킴이라는 변호사가 저보고 그저께 저를 불러다가 미국 기업들 대표들 한 백오십여 명에게 점심을 주면서 저한테 이야기한 내용이에요. 정말 우리 대한민국 이제 기업을 많이 유치해야 되는데 세계적인 기업에서 중에서 싱가포르에는 본사가 오천 개 이상 와 있어요. 아시아 headquarter, 아시아 본부가 오천 개 이상 와 있는데 한국에는 지금 백 개도 안 와 있어요. 싱가포르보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조건이 좋습니까? 중국 가깝지, 일본 가깝지, 미국도 가깝지, 기가 막힌 위치에 있는 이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세계적인 기업이 많이 몰려와서 우리 젊은이들 쉬었음 청년을 취업을 시켜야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김문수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는 민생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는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 지금 여기도 지금 성남 비행장 있죠? 비행장 있으면 시끄러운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불편한 것도 있지만 미군 비행, 미군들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주둔하는 거, 여러분 그 때문에 우리가 평화가 유지가 되죠? 미군이 철수하면 안 되죠? 그리고 북한은 지금 어떻습니까? 핵무기를 가지고 우리 공갈하죠. 한미 동맹이 튼튼해야지만 북한 공갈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도 안심하고 외국인들도 한국은 안전하다. 왜? 미군이 빠지면은 천구백사십구 년에 미군이 빠지고 나니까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가 바로 일 년 이내에 바로 북한군, 중공군, 소련군이 연합을 해서 쳐들어와서 전쟁이 일어났던 거 아닙니까? 맞죠? 지금은 미군이 주둔하고 있으니까 천구백오십 년 전쟁 이후에부터 지금까지 칠십이 년간 전쟁 없는 평화를 유지하고 있죠? 전쟁 없는 평화가 바로 굳건한 한미 군사동맹 때문에 가능하지요.
우리 대한민국에 와 있는 많은 기술 좋은 기업들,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이 한미동맹이 굳건하고 튼튼하고 발전해야만 되는데, 이 지금 방탄조끼 입은 사람은 뭐라 그러느냐. 미국은, 미군은 철수해도 된다. 이런 이야기를 성남시장 할 때 내가 다 보도가 된 거예요. 제가 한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미군이 점령군이라 소리도 했는데, 뭐 점령군이라는 거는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미군이 철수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 대책도 없는데 이것은 전쟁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튼튼한, 튼튼한 국방과 튼튼한 한미동맹으로 평화를 지켜야지요. 김문수 한미동맹을 강화해서 평화를 지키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우리 송파구민 여러분, 박정희 대통령이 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김문수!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깜깜한 시대에도 우리는 이런 자신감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똘똘 뭉쳐서 도전한 결과 오늘의 대한민국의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기적을 일으킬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준비됐나요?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그, 김문수는 할 수 있습니다. 김문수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대통령은 김문수입니다. 손에 손을 마주잡고 사랑하는 송파구민 서울시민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김문수는 승리합니다. 대통령은 김문수입니다. 대통령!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뒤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네. 자, 뒤로 돌아서 기념컷 하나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손을 들어서
지친 일상 속에
사랑하는
자,
함께 두 손 잡아 우리 곁에 이번.
강원동지 여러분, 기후 위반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